안녕하세요, 제로스틴입니다. 오늘 다뤄볼 전보는 어디 갔니? 등풍기입니다. 자, 온후궁이 책략딜 잡는데 잘 잡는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등풍기도 잘 잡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 제작하는 과정에서 등풍기 전보 올라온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 게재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 올린 줄 알았는데 없길래 지금 찾아서 올립니다. 진급 상태가 뭐 하나는 비슷한데 나머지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도 50렙인 거 감안해서 빨콩 하나 더 진급된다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되고, 3레벨 차이니까 그래도 한 반 정도는 차이 나겠죠. 스탯 상태가. 그 정도 감안하고 보시면 되고, 항상 온후궁이 지금 제가 50레벨이 아직 아니기 때문에 50레벨 잡아내는 걸 많이 보실 거예요. 그 정도로 레벨이 좀 적더라도 여포의 진급이 높은 상태면 책략딜 끌고 뒤로 가는 버티기 덱들은 잘 잡는다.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허유의 이 우회황후가 일반 공격을 하면 계속 그 스탯 하락을 4개를 다 시켜요. 무력, 지력, 통솔, 속도를 다 하락을 시키기 때문에 상대가 그 세팅해 둔 속도들도 이게 어그러지고, 그 다음에 전장의 모든 허점 이게 15개를 발견하잖아요. 그러니까 15개를 상대한테 거는데 이 15개가 다 걸리면 또 추가로 하락이 되는데 이게 한 26%였나? 아무튼 어느 정도 또 추가 하락을 시켜줘요. 그러니까 이게 제 경우에는 허유의 진급 상태가 낮아서 지금 4%인데 4%가 이게 5개, 4개, 뭐 6개 뭐 이런 식으로 좀 불균등하게 5개씩 분배가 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다르게 분배가 되는데, 만약에 그냥 5개 균등 분배가 됐다고 치더라도 4, 5, 20이니까 한 20% 하락이 먼저 이제 다 터지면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15개가 다 터지면 이제 후반으로 쭉 끌고 가니까 그러면 한 26%를 더 해주니까 한 45%의 상대 스탯을 하락을 시켜요. 근데 이게 또 두 명을 마지막에는 해주다 보니까 적어도 그 두 명은 46%의 스탯 하락이 생기고 그만큼 상대의 방어는 취약해지고 여포가 진급이 높으니까 무봉진은 또 짝수턴마다 이게 15%씩 주는 피해를 증가를 시켜요. 그러니까 상대의 스탯은 계속 하락을 하는데 여포의 공격력은 점점 올라가니까 후반으로 가면 여포가 그 후반으로 가는 와중에 천하무쌍이라도 한번 발동하면은 극악무도 유리한 기회로 때리면서 극악무도의 혼란으로 자기들끼리 자멸할 때도 있고, 유리한 기회로 아예 그냥 입막음 해놓고 액티브 스킬을 발동 못하게 하는데, 이런 등풍기 같은 경우는 액티브들이 상당히 포진해 있죠. 초선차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한 명만 걸리고 뭐 속도가 어그러지고 스탯이 깎이니까 그렇게 되다 보면 원래 이 관음병이나 유비나 이런 CC기 해제기를 들고 있는 애가 강유나 뭐 딜을 해줘야 되는 애가 거의 강유겠죠. 비운군을 쓰다 보니까 이런 강유의 해제를 해주려고 앞에 배치했던 애들이 스탯이 깎여서 뒤에서 하기 때문에 맞고 나서 나중에 CC기를 해제해 준다던가, 그러니까 강유가 동작하고 나서 CC기를 해제해버리면 의미가 별로 없죠. 그런 상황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이 힐로 버티면서 끌고 가거나 이런 덱들을 상당히 잘 잡아냅니다. 가조만이나 사조만 제 덱이 깨진 걸 그 영상이 올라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때 뭐 이렇게 진급이 높은 등갑병을 잡은 건 아니지만 적어도 사조만 vs 감태주 같은 역상성 덱 같은 경우를 보면 사조만 단무지가 이 여포 덱한테 깨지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보실게요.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이 등풍기를 몇 턴까지 가서 잡아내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끔살로 여포가 잘 동작하면, 여포 천하무쌍이 잘 동작하면 초반에 아예 끝낼 수도 있고 끝날 때도 있고 후반으로 그냥 쭉 끌려가도 이길 때가 있어요. 보시죠. 등풍기가 7턴까지 가요. 그럼 여포의 지력을 생각해 봤을 때 여포한테 뭐 데미지가 조금만 들어가더라도 그냥 끝날 것 같이 생각이 들잖아요.
이것이 바로 전승의 차이이다.
근데 7턴까지 가서 이기는데 이 병력의 차이가 완전 완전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나 유현덕은 한제의 후예이다.
비운군이 걸렸고 군민이로 걸렸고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강유가 걸렸어요. 군민이로가 또.
이 계책으로 적을 무찌르자.
그러니까 빠따대기를 버티기 위해서 군민이로로 자기 데미지도
명령에 따라 움직여라. 경솔히 행동해서는 안 된다.
관음병이 1빠따로 동작하는 건 뭐 당연한 거고요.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초선차전을 근데 그걸 풀어버리죠. 여기서 유리한 기회로 그 관음병한테 허망을 걸어버리고 극악무도 유리한 기회 터지고, 뭐 그래도 구급이 있으니까. 근데 계속 속도 스탯이 하락을 해요. 이렇게 하락을 하면은 관음병이 첫 턴에 동작을 하는지 봐야죠. 이번에 또 속도를 많이 찍어놨으면 뭐 스탯 하락에 영향을 안 받을 거고, 관음병이 근데 걸출한 여인이 동작 안 했네요. 아, 동작을 못했겠죠. 유리한 기회가 있었으니까. 이번엔 강유한테 걸었는데 강유는 액티브기가 없으니까 유리한 기회에 들어간 건 그냥 데미지만 들어갔다고 보셔야 되고, 이 상태에서 서로 지금까지는 병력이 비슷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뭐 3턴까지 갔어도 여포가 그렇게 크게 데미지가 입은 것도 아니고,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휴식이 있으니까 맞더라도 천하무쌍 발동했네요. 극악무도 때리고, 그래도 지금 병력이 그렇게 서로 초선차전으로 힐 쓰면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병력이 서로 되게 많이 안 깎여요. 계속 속도는 하락되고 있죠. 속도 뭐 스탯 4개가 전부 하락이 되고 있어요. 일반 데미지 맞을 때마다. 허점이 터지면 이제 허약이 걸리는 상태가 될 거고, 강유가 패배 데미지나 뭐 이런 것들이 걸려서 또 피가 계속 하락하고 있고, 초선차전이랑 관상 같은 걸 쓰고 있고 유비의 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데미지가 그렇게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책략 데미지 자체가 좌자가 그 무봉진으로 자신이 받아주기 때문에 책략 데미지 자체가 그렇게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책략으로 구성된 덱들은 온후궁을 상대로 하면 거의 잘 잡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포는 깎였던 피들을 비공제승으로 전부 채워서 지금 9000까지 올라와 있고, 지금 유비가 잡혔어요. 그러면 비운군의 핵심이 유비의 그 원래 자기 고유전법하고 그런 거 그 관상이라든지 이런 걸로 힐을 많이 해주면서 비운군 효과가 나야 되는데 유비가 잡혔으니까 데미지가 안 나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두 명이 남았으니까 여포 입장에선 여포가 자기가 딜을 다 해야 되는데 두 명 중에 한 명만 잡으면 되는 가벼워진 상태가 돼요. 이제 힐은 초선차전밖에 없으니까 유비가 잡힌 시점에서는 초선차전이 뭐 CC기 해제를 해주긴 하겠지만 힐량이 그렇게 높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관우의 상처가 힐량이 높은 거지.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회심이 터져도 151밖에 안 깎이고, 주는 무기 피해가 6턴이니까 15%가 올랐어요. 짝수 턴마다 오르니까 무봉진의 효과로 지금 45%, 다른 그 공격력 강화 효과 때문에 48%까지 올라갑니다. 이래서 7턴에 와서 이제 주장을 목을 따는 거죠. 이 천하무쌍 발동하면서 7턴이었으니까 여기서 아마 끝날 거예요. 관운병도 잡고 강유도 다 잡나? 남은 극악무도 퍼붓고, 극악무도가 뭐 크리티컬이 터졌나?
발버둥 쳐봐야 아무 의미가 없.
7000 병력이 그냥 확 깎였네.
이번 전투 이긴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3턴인가 4턴에 유비가 잡힌 시점에 비운군은 졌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4턴에 여포가 미쳐 날뛰어서 유비한테 9000 데미지 주면서 유비가 처치를 당했고, 7턴에는 둘 다 잡아냈고, 근데 맨 마지막 영상에서 보시면 강유가 7000 병력이 한 번에 있었는데 그것도 천하무쌍이 관음병한테 들어가서 관음병이 일단 죽고 나서 강유를 남은 데미지로 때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강유가 7000 데미지가 그냥 깎여버리죠. 7000 병력이 있었는데 그 관음병 죽여놓고도 마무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로그를 한번 보시면 4턴하고 7턴만 보면 되겠죠?
여포 이때 천하무쌍이 발동해서 유비가 9,000병력이 있었어요. <laughs> 9,000병력이 있었는데 이제 4턴이니까 일단 무봉진의 예비 효과가 발동을 해서 무기 피해, 뭐 책략 피해 증가하는 건 여포한테는 의미가 없죠. 무기 피해 15% 증가해서 33%가 지금 데미지가 증가해 있고, 천하무쌍 발동해서 서로 결투할 때 때려가지고 병력 뭐 나오는 거 보면 여기서 이제 유비를 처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유비는 허약이 걸려 있어가지고 이 허약은 오해왕후 허점이 다 터진 겁니다. 유비가 지금 일반 공격으로 그 5개가 걸렸든 6개가 걸렸든 7개가 걸렸든 그게 다 터져가지고 허약 효과를 받는 거예요. 이 오해왕후의 허약 효과가 또 후반으로 갈 때 끌고 가게 해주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데미지가 0이 들어오니까. 그리고 유리한 기회를 때리고, 이래서 유비의 병력이 4턴에 마무리가 되고 7턴에 웃긴 게 이제 허유가 뭐 동작을 했지만 CC기 같은 건 안 걸려 있었던 모양이죠, 여포가. 그래서 프리한 상태에서 자기 순서가 돼서 때립니다. 그래서 천하무쌍 발동해서 관음병을 보내요. 이제 병력이 얼마 안 남았던 모양이죠. 유리한 기회가 발동을 하고 결투가 발동해서 여기서 이제 잡았어요. 잡고 나서 이제 어떻게 또 천하무쌍이 동작을 하냐. 강유한테 일반 공격하고 극악무도 유리한 기회를 때려요. 그러니까 이게 세 번씩 다 발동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결투 발동해서 한 번 때리고 유리한 기회 한 번 때리고 해서 병력이 710 남았고, 결투 발동해서 관음병이 때리고 그 다음에 유리한 기회로 마무리를 했고, 이건 천하무쌍의 턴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남은 게 강유밖에 없기 때문에 강유한테는 이제 액티브 전법이 동작하고 나서 이제 일반 공격 턴인 거죠. 일반 공격으로 강유를 때렸는데 다행히 극악무도랑 유리한 기회가 터졌어요. 근데 이게 크리티컬 데미지가 아닌 거죠. 크리티컬 데미지가 아닌데 3970의 데미지가 들어갔어요. 일반 공격도 이게 지금 6턴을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6턴 무봉진 때문에 48%의 그 피해 증가 효과가 생기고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강유도 그 스탯이 하락됐을 거 아닙니까? 오해왕후 때문에. 그래서 자, 오해왕후가 지금 어떻게 분배됐는지 한번 볼게요.
전법 발동했는데 강유가 6개, 관음병이 6개, 유비가 3개였어요. 그러니까 유비는 3번만 터치면 허약이 발동하는 상태였고, 관음병이나 강유는 6개나 있기 때문에 6개를 터트려야 된다는 그 단점이 있는 반면에 6번이나 수치 하락을 겪어요. 그러니까 6, 4, 24죠. 24% 정도의 데미지 하락이 있고, 그 다음에 전보에서 당장 찾을 수는 없지만 이 허점이 다 터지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여기 허점 횟수가 0이 됐고, 여기서 혹시 허점 예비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하면서 27.18% 꺾이는 게 이게 아마 강유 관음병 2명이 깎이는 거 보니까 이걸 거예요. 여기서 이제 속도랑 통솔이랑 지력, 무력 이런 밸런스가 다 무너지기 때문에 세팅해 둔 것이, 그러니까 누가 관상을 앞에서 먼저 해서 걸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무너지는 거죠. 속도 세팅해 둔 것이. 그리고 방어력, 뭐 공격력 전부 다 하락을 하는 거고, 속도 세팅도 무너지는 거고, 무력이나 지력도 다 깎이니까 공격력도 무너지는 거고, 그리고 허점이 15개가 분배되는데 그 허점이 다 터진 시점이 5턴인 거죠. 그러면 이제 2명의 스탯 하락을 주는데 무력, 지력, 통솔, 속도가 다 깎이죠. 그리고 27%나 하락을 하기 때문에 6개인 사람이 24% 그냥 단순하게 24% 하락된다고 봤을 때 51%의 스탯이 2명이 다 깎인다고 보시면 돼요. 강유관음병 아까 6개씩 있지 않았나요? 그러면 둘 다 지금 51%씩 자기 스탯이 다 깎인 거예요. 그러면 공격력이든 방어력이든 속도든 다 취약한 상태가 된 거죠. 2턴에 되면. 그럼 6턴 들어가면 여포가 무봉진 효과를 발휘해서 15%가 또 증가를 합니다. 짝수 턴마다 증가해요. 2턴, 4턴, 6턴 이렇게 증가를 해서 공격력이 증가된, 나는 공격력이 올라간 상태고 상대는 방어력이든 공격력이든 다 떨어진 상태예요. 지금 6턴까지 끌려왔으면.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일반 데미지만 맞아도 보시는 것처럼 지금 강유가 7000 병력이 있었는데 일반 공격을 맞아도 지금 2000 병력이 나가는 겁니다. 일반 공격에. 그리고 극악무도 데미지가 이게 크리티컬이 아닌데 3970이 터졌어요. 이렇게 그냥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는 겁니다. 상대 방어력도 깎여 있고 내 공격력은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유리한기에도 아마 이 병력이 없어서 그랬지 거의 뭐 이거에 준하는 데미지 나왔을 거예요, 병력이. 근데 없었는데도 지금 이 강유의 그냥 일반 공격 맞기 전에 보면 원래 그 전장 전보에서 한 7,000 병력 있었거든요. 지금 뭐 대충 찾긴 좀 그런데 아무튼 그 동영상 보셨을 때 7,000인가 아무튼 병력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 데미지가 그냥 마지막에 강유한테 들어가면서, 이건 관음병 데미지고, 강유한테 들어갈 때 2178이 들어갔으니까 2178 더하면 거의 한 7000 병력 넘게 남았었죠. 7000 병력 넘게 남은 게 일반 공격하고 돌격 한 번에 거의 그냥 무너졌고, 뭐 평타였어도 죽었을 것 같은데 유리한 기회까지 맞으면서 더 병력이 없기 때문에 875가 기록된 거지 더 많은 피해를 입었을 겁니다. 이렇게 등풍기도 잡아내요. 책략덱들은 온후궁이 잘 잡는 편입니다. 보통 큰 변수가 없으면, 그러니까 광역딜이라던가 이런 걸로 이제 여포한테 딜이 들어갈 경우가 그럴 것 같은데 책략딜이 이길 때는, 근데 보통은 거의 다 좌자가 무봉진의 그 주장 맞는 효과로 인해서 책략덱 그 스킬들은 다 좌자가 감당을 하기 때문에 여포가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책략덱 특히 광역딜이 없는 그냥 단일 딜을 넣는 그런 책략덱들은 온후궁한테 거의 천적급으로 잡아먹힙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부분이나 뭐 문의사항 이런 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